우리가 보고 듣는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 아시죠? 특히 요즘같이 자극적인 콘텐츠가 넘치는 세상에서는 성적인 충동을 자극하는 정보들도 정말 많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연예인의 섹시한 뮤직비디오를 본다고 해볼까요? 그 영상은 우리 눈을 통해 직접적으로 들어와요. 아니면 친구들과 나누는 은밀한 연애 토크, 길을 걷다 마주친 매력적인 이성, 드라마 속 로맨틱한 장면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오감을 통해 경험되고 머릿속에 저장돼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요즘엔 인터넷을 통해 더 자극적이고 직접적인 성적 콘텐츠에 쉽게 노출될 수 있죠. 야한 사진, 십구 금 웹툰, 심지어 포르노까지. 이런 것들이 글자, 이미지, 영상의 형태로 우리 머릿속에 들어와요. 그리고 이 모든 정보들은 우리 머릿속에 이미 저장된 다른 정보들과 대화를 시작해요. 예를 들어 과거의 연애 경험, 성에 대한 호기심, 혹은 우리가 가진 성적 판타지 같은 것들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정보들을 단순히 있는 그대로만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저 배우 몸매 진짜 좋다 정도로 끝날 수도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렇게 단순하게 끝나지 않아요. 이 성적인 정보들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뭔가를 건드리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해요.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정보들이 우리 마음속에 어떻게 들어오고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해요. 그래야 우리의 성적 충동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우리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보고 듣는 것들은 단순한 이미지나 소리 이상의 의미를 가져요. 마치 숨겨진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처럼 우리 내면 깊숙한 곳을 자극하죠. 그리고 이 자극들은 우리 머릿속에서 끊임없는 대화, 아니 때로는 논쟁을 일으켜요. 예를 들어 매력적인 연예인의 베드신을 봤다고 해볼까요? 단순히 와, 섹시하다 로 끝나지 않죠. 나도 저런 경험을 해보고 싶어. 근데 이런 생각하는 내가 이상한 건가? 이성 친구가 있다면 저런 걸 시도해볼 수 있을까? 등등 수많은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거예요. 이런 생각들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존재가 속삭이는 것 같기도 해요. 그 존재는 때로는 도덕적이고 때로는 충동적이에요. 우리는 이런 내면의 목소리를 통해 그 존재가 얼마나 강력하고 영향력 있는지 또 얼마나 논리적이거나 충동적인지 알 수 있어요. 문제는 이런 성적인 생각들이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떠오른다는 거예요. 마치 팝업 광고처럼 갑자기 나타나서 우리의 주의를 빼앗아가죠. 그리고 이런 생각들은 너무 빨리, 너무 자주 일어나서 우리가 제대로 통제하기 어려워요. 특히 남성들의 경우 이런 성적 충동이나 생각들을 제어하는 게 더 어렵다고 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여성들이 이런 생각에서 자유로운 건 아니에요. 우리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죠. 다만 표현하기 어려워하거나 때로는 그런 생각 자체를 부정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성적인 생각들은 우리의 일상에 큰 영향을 미쳐요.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관계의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를 죄책감에 시달리게 만들죠. 하지만 이런 생각들이 나쁘다거나 비정상적이라고 단정짓긴 어려워요. 그저 우리가 인간이기에 자연스럽게 겪는 경험일 수도 있는 거죠. 중요한 건 이런 생각들을 어떻게 다루고 관리하느냐예요.
그리고 그 방법을 찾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부터 함께 탐구해볼 여정이에요. 자, 우리 머릿속에는 이미 엄청난 양의 정보가 저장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우리가 경험한 모든 것들, 보고 들은 것들이 포함돼요. 그 중에는 당연히 성적인 내용도 있겠죠. 티비 드라마의 로맨틱한 장면들, 우연히 본 십구 금 영상, 친구들과 나눈 은밀한 대화들. 이 모든 게 우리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저장된 정보들이 새로 들어오는 정보와 만나면, 네, 맞아요. 끝없는 상상과 생각들이 시작되는 거죠. 때로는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설레게 하고 흥분시키기도 해요. 하지만 문제는 이 생각들이 항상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식으로 떠오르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 머릿속 성적인 생각들, 특히 충동적인 것들은 대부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런 생각들이 마치 달콤한 초콜릿처럼 유혹적이면서도 동시에 강력하고 집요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좋아하는 사람과 데이트 중이라고 해봐요. 갑자기 머릿속에 부적절한 상상이 떠올라요. 지금 키스하면 어떨까? 좀 더 진도를 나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이 자꾸 반복되다 보면 우리의 행동이 충동적으로 변할 수 있어요. 더 심각한 건 이런 성적인 충동이 우리를 완전히 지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제력을 잃고 원치 않는 관계에 빠지거나 후회할 행동을 하게 될 수도 있죠. 심지어는 불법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몰카를 찍고 싶은 충동, 강제로 상대방을 만지고 싶은 충동 같은 것들요. 이런 충동적인 생각들은 마치 우리 머릿속에 작은 악마가 살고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해요. 한 번쯤이야. 아무도 모를 거야. 너만 이런 거 안 해봤어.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이런 생각들이 반복되다 보면 점점 더 강해지고 결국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특히 요즘같이 자극적인 컨텐츠가 넘쳐나는 시대에는 더 조심해야 해요. 인스타그램의 섹시한 사진들, 유튜브의 자극적인 썸네일, 우연히 접하게 되는 포르노 광고들. 이런 것들이 모두 우리의 성적 충동을 자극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은 이런 충동적인 생각들이 결코 우리의 진정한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마치 컴퓨터 바이러스 같은 거죠. 우리 본연의 아름다운 모습을 가리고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려고 하는 나쁜 프로그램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충동적인 생각들을 잘 다룰 줄 알아야 해요. 그냥 무시하거나 억압하는 게 아니라 그 생각이 왜 들었는지, 그 생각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냉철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그 생각 대신에 좀 더 건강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야 해요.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성적인 생각들, 특히 부적절하거나 충동적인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심리상담학에서는 이런 내면의 대화를 교류 분석이라고 불러요. 에릭 번이라는 학자가 만든 이론인데, 우리 안에 부모, 어른, 어린이라는 세 가지 자아 상태가 있다고 봐요. 예를 들어 길을 가다 우연히 마주친 매력적인 사람을 보고 성적인 생각이 들었다고 해볼까요?
이때 부모 자아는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어른 자아는 이건 자연스러운 반응이야. 하지만 지금은 적절하지 않아 라고 할 수 있죠. 어린이 자아는 와, 정말 섹시해 라고 반응할 수 있고요. 이 세 자아가 서로 대화하면서 우리의 성적 충동과 행동이 결정되는 거예요. 때로는 이 대화가 건설적일 수 있지만 때로는 갈등을 일으키기도 해요. 특히 부모 자아가 너무 엄격하거나 어린이 자아가 너무 충동적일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제 종교적인 관점, 특히 기독교에서는 이런 성적인 생각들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바로 이런 내면의 대화를 영적인 존재들과의 강제적인 소통으로 봐요. 하나님, 천사, 그리고 마귀와 귀신들이요. 조금 놀랄 수 있지만 이 관점에서는 우리가 겪는 부적절한 성적 충동이나 생각들이 실은 우리를 유혹하고 해치려는 영적인 존재들의 속삭임일 수 있다고 봐요. 마치 드라마에서 주인공의 어깨 위에 앉아있는 악마가 어때? 한번 해볼래? 라고 속삭이는 것처럼요. 이 영적인 존재들이 우리 영혼에 끊임없이 성적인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안의 자아가 이 메시지를 받아들일지 말지를 결정하는 거죠. 예를 들어 친구의 연인에게 끌림을 느꼈다고 해볼까요? 이때 마귀는 괜찮아, 한 번뿐이야. 아무도 모를 거야. 라고 속삭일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이런 부정적인 영향 아래 있어서 건전한 성적 메시지는 거절하고 유혹적이고 위험한 메시지는 쉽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마치 우리의 본능이 항상 yes라고 대답하는 것처럼요. 이런 영적인 존재들의 목표는 우리를 성적으로 타락시키고 궁극적으로는 파괴하는 거래요. 그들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있어서 가장 취약한 순간을 노려 유혹의 메시지를 보내죠. 예를 들어 스트레스 받은 날 밤 은밀한 웹사이트를 방문하고 싶은 충동이 든다면 그건 단순히 우리의 욕구가 아니라 이런 영적인 존재의 유혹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희망이 있어요. 이런 부정적인 영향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대요. 그건 바로, 자, 이제 정말 솔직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 모두가 경험하지만 쉽게 말하지 못하는, 네, 성적 충동에 대한 이야기예요. 때로는 이런 생각들이 갑자기 떠오르죠. 길을 걷다 마주친 매력적인 사람을 보고 드는 생각들, 밤늦게 혼자 있을 때 스마트폰을 열어 검색하고 싶어지는 것들. 이런 충동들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사실 이런 성적인 생각이나 충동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이런 생각들이 때로는 우리를 지배하려 한다는 거죠. 마치 넷플릭스 시리즈의 중독성 강한 장면처럼 한번 시작하면 멈추기 어려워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충동 자체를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건 우리의 일부니까요. 하지만 이 충동이 우리를 통제하려 들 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 dating 앱을 열어봤는데 갑자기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대화가 흘러가는 걸 느낄 때가 있어요. 또는 친구와의 관계에서 순수한 우정 이상의 감정이 생겨날 때, 이럴 때 우리는 종종 혼란스러워하죠. 이런 상황에서 그 부정적인 존재, 우리가 앞서 말한 마귀라고 불리는 존재는 정말 교활해요. 우리의 가장 은밀한 욕망을 알고 있고 그걸 이용해 우리를 유혹하죠. 한 번쯤이야. 아무도 모를 거야. 이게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거야. 이런 속삭임들이 들리나요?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말고 계속 들어보세요. 우리를 이런 부정적인 영향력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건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고백이에요. 처음 들으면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그게 뭐가 중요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니에요. 이 고백에는 놀라운 힘이 있대요. 예를 들어볼게요. 밤늦게 혼자 있을 때 갑자기 성적인 충동이 밀려온다고 해봐요. 보고 싶은 영상이나 이미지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고 손가락은 자동으로 스마트폰을 향해 가고 있어요. 바로 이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마음속으로 또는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처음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겠지만 계속 반복해보세요. 놀랍게도 그 충동이 조금씩 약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마치 안개가 걷히듯이 그 강렬했던 욕구가 서서히 사라지는 걸 경험하게 될 거예요. 이건 마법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을 다른 곳으로 돌리고 더 높은 차원의 하나님의 능력이 임재하는 간절한 마음의 기도이죠. 우리의 육체적 욕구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그걸 더 건강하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물론 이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 부정적인 존재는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려 들 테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꾸준히 이 이름을 부르고 그 의미를 생각한다면 점점 더 강해질 수 있어요. 우리의 욕구를 더 잘 이해하고 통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 이건 우리가 더 자유로워지는 과정이에요. 충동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으로 우리가 원하는 관계와 삶을 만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과 타인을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이제 우리의 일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때로는 당혹스러운 충동 중 하나인 성적 욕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 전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성적인 자극에 노출돼요. 길거리의 광고판, 에스엔에스의 섹시한 사진들, 넷플릭스 시리즈의 은근한 성적 장면들. 이런 것들이 우리의 눈과 마음을 통해 들어와 내면에 저장된 욕구와 만나 새로운 성적 충동을 만들어내죠. 때로는 눈을 감아도 혼자 있어도 이미 머릿속에 저장된 이미지와 경험들이 끊임없이 성적인 생각을 불러일으켜요. 심지어 잠잘 때도 꿈속에서 이런 충동이 나타나기도 하죠. 이런 성적 충동은 십 대 후반부터 시작해서 결혼을 하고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돼요. 그리고 이 충동이 통제되지 않으면 우리 삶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부적절한 관계, 원치 않는 임신, 에스티디, 그리고 깊은 감정적 상처 같은 것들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말을 떠올려 보세요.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 말에는 강력한 힘이 있어요. 성적 충동이 올라올 때마다 이 말을 생각하거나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예를 들어 데이트 중에 과도한 스킨십에 대한 유혹을 느낄 때 예수는 그리스도 라고 마음속으로 외쳐보세요. 밤늦게 혼자 있을 때 부적절한 동영상을 보고 싶은 충동이 들 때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효과가 없는 것 같겠지만 계속 하다 보면 변화를 느끼게 될 거예요. 그 성적 충동이 조금씩 약해지고 대신 평온함과 자제력이 생기는 걸 경험하게 될 거예요.
이건 마치 영적인 근육을 키우는 것과 비슷해요. 처음에는 약하지만 계속 훈련하면 점점 강해져요. 그리고 이 영적 근육이 강해질수록 우리는 성적 충동을 더 잘 다루게 되고 우리의 진정한 가치와 목표에 맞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돼요. 물론 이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려 할 거예요. 새로운 dating 앱, 더 자극적인 콘텐츠, 개방적인 성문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 영적인 힘을 잊게 만들려고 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꾸준히 이 이름을 부르고 의지한다면 그 유혹의 힘은 점점 약해지고 우리는 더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관계와 삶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기억하세요. 성적 충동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그건 우리의 자연스러운 일부예요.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다루고 표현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고백은 우리가 이 강력한 에너지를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이끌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가 될 수 있어요. 이 방법이 모든 이에게 맞는 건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만약 당신이 성적 충동으로 인해 고민하고 있다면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거예요. 당신의 경험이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